안녕하세요. 오늘 해볼 게임은 유리세계라는 게임인데요. 아니, 첫 퍼즐부터 벌써 수위를 넘나드는데?
めちゃくちゃにいじめられて。
저기요? 퍼즐을 맞출 때마다 효과음이.
誤ってでも私の体に呪われてし まいます から。
야, 이 정도면 저주받아도 만지는 게 이득 아니냐? 다시 보니까 손 위치 겁나 위험해 보이는데?
経験はないんです。
이거 꺼토미에서 나올 법한 대사인데?
私はこういうの。白神蓮気、単刀直入に言えば、籠城した村人の欲望を呪術で取り除くことです。
야, 저 마을로 이사 가야겠는데? 겁나 출렁거리시는데?
そのせいか、変態巫女のエッチな体、もっと味わっ。
<laughs> 진짜 돌아버리겠. 몸매 개쩌네.
すみません。ちょっと 目の話しました。
와, 이게 가슴이야?
こんなに気持ちいいことがあるなんて。
수박이야?
なんだか体がうずいてきま すね。
제가 개인적으로 미식캐를 그렇게 좋아하는 편이 아닌데도 이쁜 것 같아요.
特に下半身が。
구출이랑 함락이 같이 되는 건 뭐냐?
では、村の人たちと何も変わらないじゃないですか。でもその前にちょっと。
네?
え？この服装です か？
바뀐 복장 왜 안 보여줌?
そうですね。
헉.
簡単に言えば、あなたの不死だらな棒をさあ、早く、私の中に、その熱くて大きいのを入れてください。
거기 어딥니까? 이거 그 핫바를 입에 넣어달라는 겁니다. <laughs> 어? 그것도 겁나 선정적인데?
だから一緒に気持ちいいことしましょう。
야스각. 개인적으로 얘가 진짜 제 취향인 것 같습니다. <laughs> 돌아버리겠네 진짜.
天気は嫌な施設ではこんなの誰も教えてくれなかったのに。
실험실 애들 다 고장가?
そんなに頑張らなくても
야, 허벅지가 미쳤는데?
大丈夫。これは、
와씨, 못 참겠다.
ここは、どこ？
와, 몸매 개쩌네.
実験室での拷問よりはマシ。
노출 하나 없는데도 개꼴리는데?
あなたは救ってくれるの？どうして？私と知り合いでもないの。
첫눈에 반했습니다. 오늘부터 1일 하시죠. 죄송합니다.
体に影が。
와, 여러분 아시죠 이거? 크기 적당한 게 진짜 맛있어 보이거든요.
これ、なんで私を救おうとするの？
솔직히 이렇게 이쁜 여자를 안 구한 남자는 고자 아니냐?
無理だと気持ちいい。
와, 몸매, 와.
これが、あなたは体が、いや、ママがそう言って、私は、
야, 이렇게 이쁜 애 보고 괴물이라는 거는 말도 안 되는 거 아니냐?
背中に、また実験するの。全部夢だったんだ。あんなに温かくて気持ちよ かったの。
야싸하는 게 그렇게나 기분 좋고 행복한 거였어?
胸が痛むの。あなた方は正式メンバーとして実験施設。私に行った実験を、そうだね。突入しよう。
그래도 스토리가 해피엔딩으로 끝나서 다행이네요.
今の私なら。
심지어 이 게임 굿즈도 있습니다. 여기 나온 대로 검색해보니 이런 걸 팔고 있더군요. 일단 기본 게임은 캐릭터 3명이 있고 다른 캐릭터도 이렇게 DLC로 파는데 제 취향은 딱 한 명뿐이라서 굳이 DLC를 리뷰하진 않았습니다. 캐릭터가 이쁘고 잘 만들었는데 스토리를 좀 더 넣어서 미연시 같은 것도 내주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. 미연시 스토리 같은 게 존재하긴 하는데 모두 SD 캐릭터라서 조금 많이 아쉬웠습니다. 그리고 이 게임 2편도 나온다 하는데 출시를 기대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럼 오늘 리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이 게임은 컴퓨터 게임이고 스팀 게임입니다. 성인 게임이기도 합니다.